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을 통하여서 생명의 빛 예수님을 믿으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그 두 번째로 육 절로 십팔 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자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참빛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본문은 제자 요한에 의해 예수 그리스도를 두 형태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육 절로 팔 절 그리고 삽입절인 십오 절은 세례 요한의 선포를 인용한 증거이고 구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십육 절로 십팔 절은 제자 요한의 증거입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목적이 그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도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 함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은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거하여 외쳐 가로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보다 먼저 계신 자라고 하는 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주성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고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외쳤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서는 회개하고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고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은 그 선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지만 제자 요한은 이러한 세례 요한의 선포를 인용하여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합니다. 여기서 권세, 엑수시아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특권 또는 힘, 능력 이렇게 자유 이런 등으로 표현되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특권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곧 특권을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곧 특권을 누리고 있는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일 절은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인하여서 그 이름을 위하여 자신들이 능욕받는 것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여기신다 생각하고 그것을 그대로 생활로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또, 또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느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가 육체에 채운다. 내가 삶으로 구현해내고 있다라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생활이요, 하나님의 사도된 생활이라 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로다. 즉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고 욕을 당하는 것들이 너희에게 복이 있기 때문이다. 그 너희에게 은혜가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는 영광의 영, 즉 하나님의 영, 어떻게 말하면 성령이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와 함께 계심이라 라고 증거했습니다. 성도된 우리는 흑암에서 빛 가운데로, 죄인에서 구원받은 성도로, 사망의 죽은 자에서 생명의 산자로, 지옥의 생활에서 천국의 생활로, 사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신분의 변화를 받았다면 신분에 맞는, 즉 걸맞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순신 장군 잘 아시죠? 이순신 장군을 한번 보세요. 이순신 장군이 그냥 평민이었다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 죽음도 불사하는 사명감으로 살았을까요? 또한 에이에프씨 이번에 아시안컵 축구대회에서 호주를 이 대 일로 물리치고 난 후 주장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때 그는 나라를 위해 뛰는 몸인데 힘들다는 말은 핑계일 뿐입니다. 상당히 이렇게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가 아니라면 프리미어 리그에서 돈이나 많이 버는 선수 생활만 생각했다면 그런 말을 했을까요? 이순신 장군이나 손흥민 선수라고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왜 눈물이 없고 고통 등이 없었겠습니까? 이순신 장군도 오열할 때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오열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겨내는 데는 오직 국가와 국민을 가슴에 품은 사명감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냈다고 생각합니다. 죄악된 세상을 사노라면 그 누구든 눈물이나 아픔이나 고통 등이 있지요. 그러나 그 눈물, 고통 등을 참아내고 이겨내는 자들이 소망을 성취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힘드십니까? 어떤 분들 얘기하죠. 신앙생활하기가 쉬운 건 아니야. 힘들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힘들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 곧 성도라면은 힘들다, 괴롭다 하기보다는 감사하는 은혜를 생각해 봐야 할 줄로 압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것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성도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그 어디에서도 평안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죄악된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참빛이신 예수님 곧 그 이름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은 칠 절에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하였고, 팔 절에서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했으며, 삽입절인 십오 절에서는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거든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제자 요한은 구 절에서 참빛, 십사 절에서 또 십팔 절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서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요한복음 오 장에 들어가면은 이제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는 사건이 일게 되는데 그 사건이 안식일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안식일 날 저런 일을 행한다 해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들을 공경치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를 공경치 아니하느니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뭘 말하느냐? 아버지가 하신 일을 아들도 한다. 그래서 내가 이 베데스다의 못가에서 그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을 치유하고 고쳐주는데 그게 안식일이든 뭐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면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그 예수님을 그냥 율법을 인하여 죽이려고 그 안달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너희가 정말 하나님 공경하냐? 하나님 믿냐? 아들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공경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 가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는 저희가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을 하, 일을 하오리까 라고 묻습니다. 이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말씀을 쭉 듣는 과정 속에서 이 질문을 던지게 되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이 특별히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고민할 게 없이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신분의 변화를 받은 성도인가? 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그렇다면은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 모든 시작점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이 없는데 죽은 자가 무슨 하나님의 일을 하겠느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미 영생을 얻었고 영생을 얻은 성도는 신분의 변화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신분에 걸맞는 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사십이 절에 가서 수군수군하면서 이게 요셉의 아들 아니야? 근데 어떻게 저가 저런 말을 하지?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십이 절에 가면 그로 인해서 이제 서로 다툼까지 일어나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되죠. 차차 우리가 은혜 나누겠습니다만은, 그러므로 또 이어서 사도행전 십구 장 사 절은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한 게 사도 바울도 세례 요한의 선포를 인용해서 증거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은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이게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를 섬기는 것은 우리 자신을 전파하고 우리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되신 것과 예수를 위하여, 즉 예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너희를 섬기는 것이다. 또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이 거룩한 형제라는 건 성도들아 이 말이죠. 또 같은 말이에요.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누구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하에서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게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장이라고 하잖아요. 쭉 믿음의 선진들을, 구약의 선진들까지 쫙 기록하고는 십이 절에 들어가, 십이 장에 들어가면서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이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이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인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누리게 하기 위하여, 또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하여, 성도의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 하늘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이게 힘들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신앙생활이 어려워, 이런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즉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으는 그 죄인들의 모든 행위를, 또 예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모욕하는 모든 일들을 예수님이 참으셨다. 그러니 너희는 이 일을 잊지 말고 생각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이름 곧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의 구원을 받은 신분의 변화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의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너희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사망과 죽음으로부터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어서 생명의 은혜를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빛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행하신 행적과 또 예수님이 증거하신 그 복음과 또 예수 그리스도에서 가르쳐 주신 모든 말씀들을 우리가 실천으로 행동으로 하면서 그것을 널리 선포하는 삶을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여기서 백성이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 성도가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백성인 성도라. 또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전에는 너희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더니, 그러한 것을, 그런 은혜를 느끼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 너희가 하나님께 정말 불쌍히 여김을 받고 그 은혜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라 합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곧 특권을 누리는 성도의 삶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의 복을 충만히 누리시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